갑작스러운 대회였습니다만 역시 프리채널 아이돌답게 모든 그룹들은 역경을 이겨내면서 예선의 긴박감은 100% 마스코트들의 응원도 후끈후끈 달아올랐죠 그 뜨겁고 격했던 예선을 아주 멋들어지게 통과한 두 그룹은 스타 중의 스타 멘틱스타 그리고 바로 저 안경오빠가 아닌 미라클 트윙클스 프린세스컵 결승전 드디어 막을 올립니다. 이건 누가 봐도 확실해. 일단 힘내라. 트윙츠랑 멜빵 도파이팅 그럼 먼저. 아. 알갱이잘 들어파. 이번이야말로 우리 멜 뭔게 있거든. 응. 어차피 우는 베랑스 타가 아닌 토패스이크 아니라 아이스크림이 맛있었죠.